삼 번 동화의 방향이 다른 하나 있어요. 동화의 방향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순행, 그 다음에 역행, 상호동화 이렇게 있죠. 자, 물론 문제 풀어볼게요. 요거 발음 어떻게 돼요? 진리. 니은이 뭘로 바뀌어요? 리을이 바뀌어요. 오케이. 자, 줄넘기 어떻게 바뀌어요? 요게, 요게, 요게 리을이 바뀌어요. 리을로 바뀌죠. 자, 구지는 어떻게? 구지. 요 디귿이 뭘로? 지읒으로 바뀌어요. 자, 학문 어떻게? 이렇게 바뀌죠. 자, 신뢰도 어떻게? 이렇게 바뀌죠. 네. 자, 여기 표시를 보면은요. 표시를 보면 이제 어떤 걸 볼 수 있냐면 지금 여기는 앞에 게 바뀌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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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앞에 게 바뀌었어요. 이 앞에 게 바뀐 이유는 뭐 때문이다? 뒤에 놈 때문이에요. 얘 때문이에요. 얘 때문에. 예, 예, 예. 뒤에 유음이 왔어요. 근데 앞에 이 발음을 니은은 공기를 코로 내보내야 돼요. 리을은 코로 내보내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발음할 때 요거는 그냥 어, 혀를 좀 굴리면서 내면 되는데 앞에 거 비음이 오고 다시 코로 공기 안 보내면 안 내보내면서 어, 혀를 굴려야 되니까 귀찮아요. 그래서 아싸리 그냥 리을로 바꿔버린 거예요. 예. 자, 줄넘기 이것도 마찬가지죠. 전부 다. 어, 여기 볼게요. 여기는 이제 뒤에가 바뀌었어요. 뭐 때문에? 이 앞에 놈 때문에 그래요. 이 앞에 놈 때문에. 그러면 얘가 이렇게 영향을 준 거죠. 얘는 뒤에서 영향을 준 거고. 자, 구지는 어떻게 해야 돼? 이거는, 이거는 잘 보세요. 지금 얘가 이렇게 바뀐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런 거야? 이 모음 때문에 그래요. 이 모음 때문에. 그래서 요거는 이 뒤에 때문에 이렇게 바뀌어서 역행이라고 봐주셔야 돼요. 자, 학문은 뭐 때문에? 뒤에 때문에 이렇게 역행. 신뢰도도 역시 뒤에 때문에 이렇게 역행. 진리도 뒤에 때문에 역행. 자, 줄넘기는 뭐? 앞에 때문에 이렇게 뒤로. 요거는 순행 이렇게 되는 거죠. 이해가요? 네, 이게 바로 동화의 방향이었습니다. 쉬워요. 자, 마지막 하나 우리가 안 짚고 문제로서 안 짚고 넘어간 거는 동화의 정도죠. 정도. 정도는 이제 두 가지가 있어요. 완전 동화, 불완전 동화. 이거는 나타난 결과로 두 음운이 완전히 일치하면 완전, 비슷해지면 불완전이래요. 대표적인 유형 딱 두 가지만 넘어갈게요. 든, 는. 자, 이렇게 바뀌죠? 여기서는 유음하냐 비음하냐 뭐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바뀌고 난 후에, 난 후에 뒤에 영향을 준 거랑 일치되면 완전 동화예요.
그죠? 신라도 마찬가지. 신라. 이거 어떻게 해요? 신라. 와, 바뀌고 났어. 바뀌고 났는데 지금 이, 이렇게 바뀐 이유는 얘 때문이잖아요. 얘랑 완전히 일치가 됐죠. 그래서 완전 동화예요. 그러면 불완전 동화는 뭐냐? 바뀌긴 바뀌었는데 그냥 비슷하기만 하지 완전히 같진 않아요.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이거 뭐죠? 속는. 이거 어떻게 해요? 속는. 아, 기역이 이응으로 바뀌었어요. 뭐 때문에? 뒤에 니은 때문에. 그런데 보시면은 바뀐 결과 니은과 이응은 비음이라는 점에서는 같지만 완전히 같은 의문은 아니에요. 그래서 완전성이 좀 떨어진다, 불완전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동화는 완벽하게.